오늘 우리 미가서가 어, 끝나고 내일부터는 요엘서를 보일 것입니다. 우리 미가를 정리하면서 어, 이 미가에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죄악에 대해서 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말씀을 주고 계시지만 더 근본적인 음, 메시지는 그 심판 가운데에서 살아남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이 미가서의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축복에 대한 말씀을 주셔도 어, 그저 막 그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어, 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다 주는 것, 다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 가운데에서 남는 자들입니다. 계시록에는 이 남은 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되었냐면 이기는 자 되어 있습니다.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는 자입니다. 맨날 내 자신의 성격을 못 이기고 내 성품을 못 이기고 내 성품을 못 다스리고 오히려 성품에 내가 내 성격에 내 인생이 지배를 당하고 영향을 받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남은 자들이고 오늘 주시는 말씀의 주인공들이라는 것이죠. 인생의 제일 큰 적은 우리 자신입니다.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고 내가 싸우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고, 여러분 아무리 내게 대단한 원수가 있다 할지라도 그보다 더 큰 원수는 내 자신입니다. 우리 나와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나와의 싸움에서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내 성격 안에 내 자존심 하나 못 이겨서 자빠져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는 이 미가서를 보면서 더욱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어쩌면 중보기도보다 더 급한 것은 내 자신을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항상 말씀을 내 자신에게 적용하셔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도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볼 생각하지 말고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보라고 한 것이 바로 이 남은 자의 사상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남아야 되니까. 남아야 오늘 주시는 말씀을 드디어 내 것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남은 자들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여러분 십사 절에 보시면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 양들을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 부분은 미가 선지자의 기도가 되겠습니다. 이 십사 절은 미가의 기도입니다. 미가가 어떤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이 남은 자들을, 그러니까 남아서 산속에 초원에 홀로 외롭게 사는 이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팔도 잘리고 다 눈도 뽑히고 가슴도 있고, 여러분, 그러다 보니 그들은 온전히 집도 뺏기기 때문에 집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산속으로 들어가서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렇게라도 살아남으려 했던 자들. 오늘 이 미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핍박받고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홀로 외롭게 싸우고 있지만 아무도 그들을 돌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남은 외롭게 싸워나가는 남은 자들에게 목자가 되어 주셔서 그들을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남은 자들, 이기는 자들의 삶이 힘들고 고난해도 그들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왜? 여호와께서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되 이 미가는 무엇을 비교하고 있냐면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됐습니다. 이 바산과 길르앗이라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알아차립니다. 뭐냐면 이 바산과 길르앗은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비옥한 땅을 말합니다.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그 비옥한 목장에서 그들을 먹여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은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남은 자들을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실 때에 그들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인도하시는 그 길은 결코 말에 메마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이 있어 풍요한 것이 아닙니다. 비록 좀 돈이 좀 없어도 좀 사는 것이 가난해도 주님 인도하시는 그 길은 결코 여러분 부족하지 않습니다. 늘 그 속에는 풍성함이 있습니다. 만족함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풍요로움이 있고 평화롭기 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땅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도 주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면 우리 인생은 결코 부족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남은 자들은 주님이 그렇게 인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이렇게 미가가 기도했을 때에 십오 절에 이르시되 라고 말이 나옵니다. 십사 절에는 원하건대 기도가 들어갔는데 십사, 오 절에서 이르시되, 이 십사 절은 미가의 기도였다면 십오 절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음.
이렇게 남은 백성을 위해서 미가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즉각 응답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미가가 하나님 이 남은 자들의 목자가 되십시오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되 뭐라고 합니까? 이르시되 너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음.
여러분, 애굽 땅에서 그들이 출애굽한 것은 기적이었습니다. 그들을 뽑아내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그 광야에서 그들은 굶어 죽지 아니했고 집이 없어도 농토가 없어도 그들은 굶어 죽지 아니했고 그의 신발도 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이렇게 정말 제대로 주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즉각 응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그렇게 남은 자들을 위해서 목자가 되도록 기도하니까 이 미가의 기도는 하나님의 굳건한 약속을 이끌어내는 기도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그 기도에 굳건한 약속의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음.
그렇게 하나님 인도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죄를 부끄러워하여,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을 현대인의 쉬운 성경으로 이렇게 쉽게 풀어낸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어떻게 하나님 응답하셨냐? 주님 인도하시니까 어떤 이적을 보이느냐? 세상 나라들이 아무리 강해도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면 깜짝 놀래가지고 그들은 입을 막고 귀를 막고 뱀처럼 그들의 요새에서 기어 나와서 마치 벌레가, 벌레들이 벌벌 날개짓을 탁 뜰 때 엄청난 속도로 날개를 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늘 미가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벌레들이 떠는 날개짓 하는 모습을 이 세상 대적들이 벌벌 떠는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팍 뜨는데 얼마나 떠는지 벌레가 날개짓 하듯이 떠는 것이죠. 뱀이 동굴에서 기어나듯이 그들은 기어나오더라는 것이죠. 누가? 지금까지 남은 자들을 핍박하는 세상 나라 대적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벌벌 떨면서 주를 두려워하게 되셨다고 했습니다. 남은 자들은 지금까지 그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인도하시니 그들이 벌벌 끼면서 하나님 앞에 떨게 될 것이다 것이죠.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온전한 기도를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남은 자들로 살아갈 때에 이런 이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응답을 받았을 때에 미가는 노래같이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성가대가 여러분 저 어, 전국에 있는 성가대가 다 모여서 합창하는데 어떤 합창하느냐?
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듯이 이 미가는 주님의 응답을 보는 순간에 대찬양을 그 입에서 터뜨리게 됩니다. 그게 뭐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겠느냐? 저는 이것을 할렐루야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어마어마한 응답을 받았을 때에 우리 입에서 뭐가 터집니까? 할렐루야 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 기도를 한 사람이 응답을 받았을 때 그 기쁨의 소리가 무엇이었냐? 주님 같은 분이 어딨냐? 여러분, 우리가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 나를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겨갈 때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마른 땅에 단비 적시듯이 은혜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우리 입에서 할렐루야가 터지며 주님 같은 분이 어디 있냐는 말이 터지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지 못한 사람에게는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안 사는데 어떻게 주님이 반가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 오시면 부끄러워서 숨어버리지. 아까 뱀처럼 기어나오고 벌레처럼 뜨게 돼 있지. 믿음으로 산 자에게만 주신 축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냐. 그죠? 다시 말해 믿음으로 안 살면 그분 만나면 주님 만나면 벌벌 떱니다. 이런 말씀 들으면 마음이 부담만 됩니다. 뱀처럼 기게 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에 뱀처럼 기어 숨는 자가 아니라 벌레처럼 벌 떨어낼 자가 아니라 정말 주님 오실 때에 당당하게 우리가 두 팔을 벌리고 환영하면서 할렐루야 외치며 주와 같은 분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남은 자로서, 이기는 자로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주와 같은 신이 어딨냐라고 말할 때에 그 주님 같은 분이 없다고 말하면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여러분 십팔 절에 보시면 어떻게 주님은 세상 신과 다르냐? 주님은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남은 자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주께서는 그 죄악과 허물을, 누구의 허물을? 남은 자의 허물을 사하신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남은 자의 허물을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그 남은 자의 허물을 용서하시되 어떻게 용서하시느냐? 십구 절에 보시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 여러분, 남은 자라고 해서 어떻게 죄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 남은 자의 모든 죄악을 발로 밟아버리시고 모든 죄악을 깊은 바다에 던져버린다. 깊은 바다에 왜 던집니까? 다시 찾지 못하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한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한 죄를 마치 접시에 던진 것처럼 또 건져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왜 우리의 회개와 기도는 맨날 했던 죄를 또, 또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 구하고 또 용서 구하고, 대부분의 죄가 거의 반복되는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깊은 바다에 던지기는커녕 얕은 접시에 던져놓고 오히려 더 축축해진 더, 더 음흉한 죄로 우리는 발전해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회개 기도 내용이 반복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몇 번은 또 했던 죄, 예를 들어 내가 미워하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불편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해놓고 또 하고 또, 또, 또 하고 또 깨닫고 또 하고, 물론 그래도 용서해 주실 분이지, 분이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걸 자꾸 작년도 하고 올해도 하고 그건 옳지 못한 일입니다.
너무 가볍게 그냥 가벼운 회개, 얕은 깨달음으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늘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깊은 바다에 던져서 내가 언제 거기 살아본 적이 있었던가, 그럴 정도로 우리는 깊은 회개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음.
무엇보다 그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라고 하신, 던지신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 모든 죄를 던지는 깊은 바다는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깊은 바다와 같아서 우리의 그 어떤 죄악도 다 삼켜버릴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제대로 깨달을 때에 정말 나의 그 죄를 위해서, 내가 지금 회개하는 그 죄를 씻어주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했어야 했던 그 어마어마한 사랑과 그 고통의 깊이를 깊은 바다와 같이 느끼면서 그게 우리의 죄악을 못 박아놓아야 되는 것이다. 그것이 깊은 바다에 주님의 보혈의 피에 우리 죄악을 던지는 것과 같은 것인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 생 보혈의 피 의지하지 않고 그저 참 잘못했구나 하는 용서는 늘 얕은 바다에 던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주님 생각하면서 주님이 나의 이 죄를 위해서 어떻게 못 박혔는가를 절감하면서 우리가 회개기도 할 때에 우리는 더 깊은 바다에 던지는 회개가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에서 붙잡아야 될 단어는 십팔 절에 인내를 기뻐하시고 또 마지막 순간에도 아브라함에게 인내를 더하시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지막 기도에서 이십 절 말씀 같이 돌아갑시다. 시작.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내를 더하시리라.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 것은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축복받고 사는 것은, 그나마 이렇게 교회 나오고 새벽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그 누구보다 열심히 써가지고 이렇게 새벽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옛적부터 조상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내가 새벽에도 나가야지, 신앙생활 잘해야지, 그런 결심 때문에 잘한 것이 아니라 알고 보니 주님이 조상들 앞에 맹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내가 선한 일을 하기도 전에 주님이 다짐하시고 맹세했기 때문에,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 지키고 사는 것입니다. 어쩌면은 주님이 약속하지 않았다면, 맹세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벌써 우리 하는 것 보고 던져버려도 수천 번 던져버릴 법한 그런 인생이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못 던진 것은 주님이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엄마와 같은 것이죠. 엄마가 그 아이를 낳아놓고 그 아이가 정말 건강하지 못하고 때로는 그 아이가 바르지 못해서 내가 왜 이런 자식 낳았을까 후회가 되고 안타깝지만 그 부모는 그 아이를 못 버립니다. 왜? 부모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이기 때문에 그 아이를 포기 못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 포기해도 부모는 그 아이를 못 포기 못하고 기도합니다. 그 아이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아니, 희망이 없, 전혀 없어도 부모는 못 버려요. 우리가 똑같았습니다. 우리가 무슨 기대할 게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는 벌써 버려져야 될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지금 이렇게 신앙 지키고 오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했기 때문에, 맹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축복할 것이라고. 야곱에게 성실을 베풀었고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다하셨다. 이미 아브라함과 야곱 때부터 이어져 오고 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최근에 내가 좀 반짝 한때는 잘한다, 막 열심히 한다, 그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 내가 결심해 되는 것이 아니었구나. 이미 오래전 아브라함, 야곱 때부터 그렇게 맹세해왔던 것이었구나. 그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이 성실하게, 그래서 성실을 베푸십니다. 성실하게 인애하심으로, 그분이 인애하심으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맹세했기 때문에, 성실하게 지켜왔기 때문에, 원래 그분의 성품이 인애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은혜 받고 기도도 하고 사는 것입니다.
아멘.
즉 나의 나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지난 주일 낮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열심히 한 걸로 알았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가 하신 것이었고, 더불어 앞으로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 하실 일이라는 것이죠.
음.
교만하지 마십시오. 뭐 했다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어깨 힘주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맹세했기 때문에 오늘 내가 그 귀한 일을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래놓고도 감사합니다 밖에 더 없습니다. 어디 가서 자랑하지 마십시오. 뭐 좀 했다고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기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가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